룰루랄라. <laughs> 오늘은 무슨 음식을 만들까?
크롱.
어? 크롱, 안녕. 무슨 일이야, 크롱?
크롱, 나 완전 먹고 싶은 게 생겼다, 크롱.
그래? 그게 뭔데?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동그랗게 생겼고 안에 문어가 들어있다, 크롱.
문어? 타코야키 말하는 건가?
맞다, 크롱. 타코야키 먹고 싶다, 크롱.
알았어, 내가 만들어줄게.
크롱, 크롱. 고맙다, 크롱.
요리요리 요리왕 루피. 이야! 짜잔! 변신 완료! 타코야키는 일본의 대표적인 요리 중 하나야. 재료는 틀이랑 가루랑 수저랑 이쑤시개가 있네. 먼저 틀을 선대로 잘라줘. 싹둑싹둑. 짜잔! 그리고 이 접시에 물을 두 번 담아줘. 이제 문어 가루를 넣고 잘 섞어줘. Shake it shake it. 그리고 이렇게 뭉쳐서 팔 등분으로 나눠줘. 문어 다리는 여덟 개니까.
크롱! 우와, 고기, 고기다! 잠깐만 기다려라, 크롱. 영차, 영차, 크롱. 이건 얼마 전에 먹다 남은 거다, 크롱. 문어로도 스테이크 구워 먹고 싶다, 크롱.
크롱, 이건 소고기고 저건 문어야. 급이 다르다고.
크롱, 소고기 맛있는데, 크롱.
자, 이제 문어 반죽을 잘 다듬어서 이쑤시개로 이렇게 꺼내줘. 조심, 조심. 짠! 이렇게 여덟 개를 만들어주면 돼. 좀 징그러운걸.
그와, 나는 문어 괴물이다, 크롱.
헐, 크롱. 너 내가 먹을 거 가지고 장난치지 말랬지.
아니다, 크롱. 이건 남아있던 버리는 반죽이다, 크롱.
<laughs> 그래? 하마터면 너도 함께 버릴 뻔했잖아. 조심해. 이번에는 반죽을 만들어 볼 거야. 먼저 가루를 넣고 물도 넣고 잘 섞어줘.
짠! 어때? 자, 이제 아까 준비한 문어 다리를 넣어볼까?
크롱, 신기하다. 얼른 넣자, 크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완성! 하나는 하트 모양으로 바꿔줄게.
우, 하트 예쁘다, 크롱. 저건 내가 먹을 거다, 크롱.
<laughs> 그냥 주는 대로 먹어, 크롱. 이제 반죽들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려줄 거야. 짜잔! 어때? 많이 부풀어 올랐지? 이제 뒤집어보자.
우와, 예쁘게 뒤집어 달라, 크롱. 크롱, 크롱. 이거 꼭 통통한 게 너 볼살 같다, 크롱.
뭐라고? 지금 말 다 했어? 너랑 안 놀아. 흥!
크롱, 크롱. 장난이다, 크롱. 루피 볼살이 매력 포인트다, 크롱.
숙녀에게 볼살이라니. 난 볼살이 무거워서 요리를 더 못하겠다. 난 그냥 갈게. <laughs> 까꿍! <laughs> 크롱, 속았지? 속았지롱.
우와, 분하다, 분해. 이 크롱이 루피에게 속다니.
자, 이제 나머지 타코야끼도 뒤집어주자. 너무 지저분한 건 다시 앞으로 돌려줄게. 이번에는 마요네즈야. 여기를 가위로 잘라주고 물을 한껏 부어줘. 그리고 섞어주면 돼. 남은 건 잠시 접어서 옆에 놔두자. 이번엔 타코야키 소스야. 가루를 붓고 shake it shake it.
우와, 돈가스 소스 같다.
자, 이제 타코야키 위에 소스를 잘 뿌려줘. 마요네즈도 싹둑 잘라서 지그재그로 뿌려주면 짜잔!
크롱, 크롱. 소스를 뿌리니까 진짜 맛있어 보인다, 크롱.
잠깐만, 타코야키는 이쑤시개로 먹어야 돼. 짠! 이제 먹으러 떠나볼까? 뾰로롱!
야호, 잘 먹겠다, 크롱. 냠냠냠냠, 쪽쪽쪽쪽. 루피는 안 먹냐, 크롱?
난 괜찮아. 너 다 먹어, 크롱.
우와, 잘 먹었습니다.
손님, 사천 원입니다.
에, 무슨 소리냐, 크롱?
타코야키 하나에 오백 원씩 여덟 개 먹었으니까 사천 원입니다.
으, 나 돈 없다, 크롱. 살려달라, 크롱.
농담이야, 크롱. <laughs>